안녕하세요. 아름다움을 디자인하는 저 Sun Mei와 함께하는 의료중국어 시간입니다. 여러분, 제가 이번 주에 산에 다녀왔는데요. 산에 가기 전에 머릿속이 너무 많은 생각들로 너무 답답하더라고요. 산에 가면서 걷고 땀을 흘리고 공기를 마시고 주위를 돌아보니까 제가 가지고 있었던 많은 생각들이 많은 욕심을 가지고 있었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걸 좀 내려놔야겠다라고 하니까 좀 많이 힐링이 되는 것 같아요. 여러분, 토, 일 주말에요. 여러분들도 주중에 너무 많은 일들을 하시고 많은 생각을 가지고 계셨잖아요. 그런 거를 주말에 한번 풀어보시는 시간을 가져보면 어떨까요? 저는요, 음, 그런 시간이 참 중요한 것 같아요. 네. 근데 저는 의료중국어 시간이요, 저한테는 많이 힐링이 되는 시간입니다. 여러분들한테 의료중국어에 도움이 될 수 있는 시간을 갖는 이 십 분이 저한테는 너무 소중한 시간이에요. 그럼 이 소중한 시간 한번 잘 시작해 볼게요. 여러분, 혹시 저번 시간 때 배웠던 내용 기억나시나요? 기억나세요? <laughs> 저번 시간 때 배웠던 내용은요. 음, 그, 근데요. 그리고, 어, 나 얼굴이 피부가 점점 거칠어지고 탄력이 없는 것 같아. 还有皮肤越来越变得粗糙，没有弹性了 라고 많이, 어, 고객님이 질문을 하십니다. 그런 다음에 오늘 배울 내용은요. 또 물어보세요. 어, 근데 내 얼굴에 기미가 왜 생기는 걸까요? 어, 근데 내 얼굴에 왜 탄력이 왜 떨어지는 걸까요? 어, 근데 내 얼굴이 왜 점점 피부가 거칠어지는 걸까요? 라고 물어보세요. 왜냐면 해결점을 찾고 싶기 때문에 물어보시겠죠. 그래서 그 문장을 준비해봤습니다. 고민의, 고객님의 고민, 왜 땡땡땡 문제가 생길까요? 그래서 오늘은 어, 기미가 왜 생기나요? 라는 그 문장을 가져와 봤는데요. 크게 보겠습니다. 为什么出现出黄褐斑인데요. 음, 여기서 먼저 수업 진행하기 전에요. 알려드리고 싶은 게 为什么예요. 为什么. 그럼 한번 진행해 볼게요. 기미가 왜 생길까요? 为什么什么为什么 왜? 왜 그래? 为什么? 음. 为什么你走? 어, 为什么너 가? 왜 너 가요? 왜 당신 갑니까? 为什么你迟到了?为什么你迟到? 너 왜 오늘 지각했어?
그리고 저한테 요즘 해당되는 건데요. 너 요즘 왜 이렇게 많이 먹어? 你最近为什么吃的那么多? 네. 你最近最近为什么吃的那么多?为什么입니다. 为什么가 들어가면요. 왜? 라는 질문형 문자예요. 여기 뒤에 마가 붙이지도 않았는데요. 질문을 하는 거예요. 为什么?为什么? 네. 为什么出现? 여기서 또 알려드릴게요. 出现,出现, 추, 나올 출자고요. 现, 현. 그러니까 어떠한 뭐 현상이 발현되다. 그러니까 어떠한 모습이 나타나다, 생기다 라는 뜻입니다. 出现,出现,出现. 出 일성, 现 사성, 出现. 네. 그런 다음에 이 뒤에는 뭐 黄褐斑, 雀斑, 뭐 痘痘, 뭐 등등의 피부 고민들을 많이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럼 우리 발음 한번 따라 해볼게요. 为什么?为,为,为,为什么?为什么? 입니다. 为什么你迟到？为什么你吃的那么多？嗯，为什么你今天不来？ 너 오늘 왜 안 와? 어. 그리고 어, 또 그것도 있을 것 같아요. 남자분이 여자한테 그냥 약간 조금 툭 던지면서 하는 말이 你为什么那么漂亮? 너 왜 그렇게 이뻐? 라는 그 문장도 있을 것 같습니다. 네, 为什么는요, 아주 다양한 문장에서 많이 들어가는 뜻이에요. 为什么? 네, 그런 다음에 出现,出现,出现. 그 다음에 들어가는 게 黄褐斑,黄褐斑,黄褐斑 기미입니다. 네, 그럼 이거 한번 붙여서 한번 해볼게요. 为什么出现黄褐斑? 네, 오늘 문장 정말 짧죠? <laughs> 네, 다시 한번 복습 계속 repeat 해볼게요. 为什么出现黄褐斑? 따라 해보시고, 네, 좋습니다. 다시. 为什么出现黄褐斑? 네, 좋습니다. 다시. 为什么出现雀斑? 주근깨. 네, 왜 주근깨가 생기나요? 为什么出现雀斑입니다. 음, 그럼 여기서 우리 저번 시간 때 배웠던 내용 같이 한번 넣어볼게요. 저번 시간 때 뭐 배웠죠? 탄력이 떨어진 것 같아요. 为什么我的皮肤没有弹性嘛？为什么我的皮肤没有弹性呢？ 음, 이렇게도 물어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음, 为什么皮肤越来越变得粗糙? 그러니까 저번 시간 때 배웠던 내용 앞에요. 为什么만 넣으면요. 어, 왜 요즘 피부가 거칠어지나요? 음, 왜 요즘 피부에 탄력이 없나요? 为什么没有弹性呢? 라고 이렇게 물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럼 오늘 다시 배울 내용으로 돌아와서 기미가 왜 생기나요? 为什么出现黄褐斑입니다. 마지막 为什么出现黄褐斑입니다. 네, 마지막 为什么出现黄褐斑 마지막 为什么出现黄褐斑 여러분, 제가 제 수업 때 많이 많이 얘기를 하고 많이 이렇게 따라 많이 하는 그 시간을 많이 가지는데요. 혹시 계속 따라 하다 보면요, 이게 습관이 돼요. 습관이 돼서 발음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요. 고객님 진짜 앞에서 어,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요. 계속 연습을 하면요, 자연스럽게 나올 수 있습니다. 네. 여러분, 오늘 저와 함께한 의료중국어 십 분 정말 감사하고요. 우리 이번 주 지나고 다음 주 월요일 여섯 시 사십 분에 뵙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